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책방에서 7.5평 경산 책거리로 돌아온 옛따책방입니다. 네, 오늘은 <laughs> 요즘 장안의 화제 <laughs> 핫한 자기계발서를 갖고 왔습니다. 인생은 실전이다. 이미 유튜브 애독자들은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시지 않을까요? 신영준, 신사임당, 주언규 지음으로 되어 있어요. 체인지그라운드와 신사임당님이 공동 집필한 책인데요. 맨 처음에 지난달에 사실은 이 책을 어떤 분이 이제 예약 신청을 하셔가지고 갖다 놓고 책도 내셨네 그러고 이게 넘어갔었는데, 내가 어떤 구체적인 삶의 계획을 세우면서 11월 말까지는 어쨌든 내 이 채널을 이렇게 1원이라도 돈을 벌 수 있는 채널로 바꾸고야 말겠다라는 <laughs> 계획을 세웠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런저런 이제 책도 찾아보고 영상도 보고 그러는데, 김미경 언니는 당연히 <laughs> 그리고 신사임당 그리고 체인지그라운드가 계속 뜨는 거예요. 동기부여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것들에 있어서 무엇부터 하면 좋을까, 어떤 전략을 세우면 좋을까 이런 여러 가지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끊임없이 한 영상을 보면 이제 비슷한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제 뜨잖아요. 계속 이제 막 보기도 하고 하다가, 아, 이 책 읽어봐야 되겠는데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읽어봤는데, 아, 야, 이 책 하나 보면은 영상 볼 필요 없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그동안 두 분이 이런저런 영상을 통해서 많이 이야기했던 부분들을 되게 엑기스만 잘 모아 담아 놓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잘 되어 있는 책이에요. 아, 동기부여의 최강자들이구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약간 김미경 언니의 그런 느낌하고도 그 세 분이 가리키는 방향이 되게 비슷한 지점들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뒤에 보면, 아, 인생은 실전이다. 부제가 아주 작은 날개짓의 시작 이라고 되어 있어요. 상상스퀘어에서 나왔고, 뒤 표지에는 보통 이제 추천의 말이나 이러저러한 것들이 있는데, 되게 오스카 와일드의 말로 탁 그냥 던져놓고 가요. 우리는 모두 시궁창에 있지만 몇몇은 별을 바라보고 있다. 아씨, 이러면서 오, 별을 봐야 되겠어. <laughs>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저자 소개도 설명이 필요 없는 사람들인가 봐요. <laughs> 신영준, 열심히 사는 8살 공주님의 아빠, 페이스북 체인지그라운드 인생공부, 인스타그램 체인지 언더바 그라운드, 유튜브 체인지그라운드, 독서연구소 신박사 TV. 그냥 요렇게만 딱 돼 있어요. 주언규 가로하고 신사임당, 치열하게 사는 6살 왕자님의 아빠.
저도 이제 아이가 어렸을 때는 누구의 엄마라는 그 타이틀이 되게 좋았었거든요. 그 부분들을 이분들도 이렇게 느끼고 계신가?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주언규 신사임당님은 인스타그램 신사임당.official, 유튜브 신사임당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뭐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에는 그동안 이제 두 채널에서 보여주셨던 이야기들 중에 80가지의 이야기를 정리해서 담아주셨어요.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이렇게 한 네 그룹씩 이렇게 묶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그 키워드들이 이래요. 키워드만 잘 생각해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신사임당님이 키워드 최강자 <laughs> 이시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laughs> 키워드가 눈에 확 띄었어요. 이걸 장으로 묶지 않고 이렇게 한 것도 좀 되게 흥미롭네 라고 하면서 책 구성 보면서도 참 재밌게 봤는데, 네, 제1원칙 행동, 생각, 실패, 도전, 독서, 변화, 습관, 기회, 성공, 의지, 사랑, 연습, 집중, 시간, 용기, 목표, 친구, 꾸준함, 행복, 교육. 이런 것들에 이제 대해서 이렇게 여태까지 이제 찍고 올리신 영상들에서 이야기했던 그런 핵심적인 이야기들을 요런 것들에 따라서 이제 잘 분류해가지고 담아 놓으셨어요. 머릿말부터 살펴볼까요? 여기는 뭐 이렇게 영상에서 많이들 보셔가지고 내용이 막 새롭거나 막 이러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읽으면서는 아, 미디어와 그러니까 영상과 텍스트의 차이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영상은 사실 어떻게 보면 금방 쑥 볼 것 같지만 쉽게 쉽게 이제 볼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켜놓기만 하면 되니까, 독서는 읽어야 되잖아요. 내가 집중해서 내 머릿속으로 그냥 글자를 읽는다고 독서가 되진 않으니까 글자를 읽으면서 이제 읽는 동안 또 내 뇌가 계속 뭔가를 막 만들어내는 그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은 여태까지 찍으셨던 영상이 어마어마하니까 또 보는 시간도 굉장히 많이 들기도 하고, 이제 이 영상보다 저 영상보다 하면은 약간 왔다 갔다 하기도 할 수도 있는데, 그거를 일목요연하게 이렇게 쭉 정리해 놓으니까 아, 그동안에 만들어냈던 그 컨텐츠들의 어떤 일관성? 뭐 이런 것들이 보이기도 하고, 저는 이제 책을 좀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 책으로 쫙 이렇게 막 신사임당님의 영상을 처음부터 다 봐야 되나? <laughs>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 이 책 덕분에 많이 <laughs> 시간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동기부여, 아, 나 지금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은데, 좀 다르게 살고 싶은데, 제대로 살고 싶은데, 혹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공적인 삶, 이 사회에서 루저가 되지 않고 좀 나답게 제대로 살 수 있는 방법은 뭐 없을까? 뭐 이런 고민들부터 시작해서 정말 보통 사람들이 동물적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난 정말 부자가 되고 싶어 하는 사람들, 무엇이 됐든 자기가 바라는 삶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삶을 살고 싶은데 잘 안 되는 사람들 이 읽어보면 참 좋겠다. 특히 저처럼 이제 뭔가 구체적인 목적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선배들의 조언을 좀 받고 싶다. 이럴 때 실천적인 진짜 막 어떤 뭐 이렇게 사상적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정말 실제 노하우, 해본 사람들이 들려주는 그런 팁들이 되게 많을 거잖아요. 이분들이 얘기하는 것들은 사실은 다 일맥상통한 거예요. 똘똘하게 꾸준히 <laughs> 이 두 가지 단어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미련 떨지 말고 현명하게, 어떻게 보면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다 알잖아요. 성실하고 착하고 거짓말하지 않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관대하게 대하고 뭐 이런 것들 누가 모르나? 근데 이제, 아, 오늘부터 내가 아침에 6시에 일어나야겠어. 아침에 한 줄이라도 책을 읽어야 되겠어. 이런 마음을 갖게 할 때는 뭔가 다른 에너지가 투입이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어떤 동기부여를 해주기에 딱 맞춤한 그런 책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뭐 직장생활 이렇게 시작하는 사람들, 혹은 이렇게 살면 안 되겠어, 어떤 자기 현실에 대한 각성이 일어나신 분들, 혹은 이제 막 자영업을 시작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기 사업을 하고는 싶은데 겁이 나기도 하고 막 이러신 분들, 여기서는 끊임없이 실력을 키워라 뭐 이런 얘기들 막 하거든요. 공부해, 실력을 키워. 오늘 하루 말고 꾸준히. 그리고 기회 왔을 때 완전히 준비된 사람이라는 건 없어. 그런 건 없어. 잡을 수 있게 뭔가를 계속 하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 뭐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그런 부분들에 굉장히 큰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머릿말부터 들어볼까요? 눈앞의 현실과 머릿속 생각 사이에는 언제나 간극이 존재한다. 그 간극 속에서 우리는 매일 자신과의 싸움, 세상과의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인생은 이렇게 실전이지만 정작 우리는 실전에 대한 연습은 고사하고 진지한 고민조차 해보지 못한 경우가 허다하다. 이 악물고 학교에서 공부하고 죽어라 취업을 준비해서 마침내 원하는 회사에 들어갔지만 준비되지 않은 인간관계 한방에 삶이 무너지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 정말 그런 경험 <laughs> 저는 있는데 <laughs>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일했지만 경제적으로 심지어 정서적으로도 손에 잡히는 것이 없다. 왜 그럴까? 도대체 무엇이 잘못된 걸까? 그러니까 이 질문부터가 좀 아주 구체적인 상황들을 생각을 하고 있죠. 이번 책을 통해 바라만 보는 현실이 아니라 온몸으로 겪어내야 할 인생에 대해 함께 이야기하고 싶었다. 안타깝지만 우리도 인생에 관한 절대적인 정답을 모른다. 그렇죠. 안다고 하면 사실 좀 사기죠. 누군가에게는 명쾌한 통찰도 다른 사람에게는 터무니없는 헛소리일 수 있다. 상황에 따른 맥락이 존재할 뿐 절대적인 정답은 사실 자신만이 찾을 수 있다. 그럼에도 우리는 운이 좋았다. 구독자가 100만 명이 넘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각 분야의 고수를 포함한 많은 사람과 다양한 주제로 소통하고 공부할 수 있었다. 이를 통해 인생이라는 실전 속에서 자신에게 한 번 정도 던져봐야 할 지극히 현실적인 질문들을 추려낼 수 있었다. 그 질문들이 뭐냐? 과연 일만 잘하면 돈도 많이 벌 수 있을까? 누구나 궁금해하고 고민하는 부분이지만 어디 가서 얘기하기 좀 <laughs> 애매한. 근데 그런 부분들을 되게 잘 짚었어요. 젊어서 고생은 진짜 사수도 하는 게 맞을까? 우리가 흔히 접하는 단어인 공짜의 속성은 뭘까? 끈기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기를 수 있을까? 한 번 사는 인생이라고 말하는데 그 마지막인 죽음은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거지? 친구는 우리 인생에서 어떤 존재일까? 일주일에 얼마나 일해야 성공할 수 있을까? 평범하게 사는 것이 소박한 꿈인데 과연 가능할까? 말을 잘하기 위한 핵심은 뭘까? 우리는 언제부터 늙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 뭐 등등등. 이렇게 다양한 주제에 관하여 많은 분들과 함께 고민하고 싶었다. 여러 채널에서 얻은 소중한 피드백과 인생 고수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질문에 대해 최선책을 이 한 권의 책에 담았다. 점점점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독자 여러분들이 인생은 실전이라를 통해 위기에서 버틸 수 있고 동시에 기회가 왔을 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얻기를 진심으로 기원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름 신영준, 주언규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는 진짜 영상을 참 잘 만들었구나. 영상 자체 하나하나가 다 글이 될 수 있을 만큼의 준비를 해서 이렇게 하셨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정말 영상을 보고 있는 것 같은 이렇게 같이 글을 한 편 한 편을 읽었어요. 되게 마음에 드는 구절도 여러 군데가 있긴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눈에 띄었던 몇 꼭지가 있어요. 하나는 어느 20살 친구의 질문. 꿈은 어떻게 찾나요? 이런 것들 많잖아요. 난 꿈이 없는데 사람들이 자꾸 넌 꿈이 뭐니? 라고 물어본다고. 난 그게 너무 스트레스다. 뭐 이런 생각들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을 많이 보는데, 비즈니스로 만나가지고 이제 그 좀 친해진 이제 이사님 한 분이 계시는데 아들의 인생 상담을 부탁을 하셨대요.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와가지고 이런 질문을 했다는 거예요. 박사님, 꿈은 어떻게 찾을 수 있나요? 사실 나는 20살 때 저런 고민을 해본 적도 없어서 대견하게 느껴질 정도였다. 그래서 차분히 대답해주기 시작했다.
일단 꿈을 가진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 그쵸? 누구나 다 꿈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지 않다. 그래서 인생의 꿈을 찾는 것 자체가 커다란 목표이자 행운이라고 말해줬다. 사람들이 쉽게 착각하는 것이 꿈이 어딘가에 있고 운명적으로 내 적성과 맞는 꿈을 찾아야 하며 이것이 꿈을 찾는 보편적인 과정이라고 믿는 거다. 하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다. 먼저 가장 중요한 사실부터 인지해야 된다. 꿈과 직업은 일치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다. 꿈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다. 그게 반드시 직업일 필요는 없다. 직업은 내 꿈을 이루기 위해 경제적으로 보조해주는 수단이 될 확률이 높다. 이것만 제대로 파악하고 있어도 직업 선택이나 직장 생활에서 정신 나간 짓을 하지 않는다. <laughs> 그리고 꿈이 하나일 필요도 없다. 나는 꿈이 5개도 넘는다. 결국 꿈은 내 능력만큼 가질 수 있다. 점점점점 이야기 하시는데 이런 시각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꿈이 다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 그리고 평범하게 살고 싶다라고 했을 때 그 평범이라는 게 얼마나 허상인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 대목들이 있는데, 요런 어떤 보통의 대개의 사람들이 다 그럴 것 같은데 라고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이렇게 깨주는 그런 부분들도 있어서 되게 신선하고 좋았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책이니까 독서에 관한 부분들도 소개시켜드리려고 태그를 붙여놨는데, paying과 베팅에 대해서 혹시 아세요? Paying은 지불하는 거, 베팅은 나 얼마 베팅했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paying은 사과 하나를 살 때 내가 1,000원을 주면 사과 하나를 얻을 수 있어. 이거는 내가 1,000원을 낸 거에 대해서 결과가 바로 드러나잖아요. 아, 저 사과는 1,000원짜리야. 난 1,000원을 주면 이걸 가질 수 있어. 이게 명확한 관계를 얘기하는 거고, 베팅은 나한테 돌아올 게 얼마인지 몰라. 내가 1,000원을 낸다고 사과를 나한테 줄지 안 줄지 뭐 이런 걸 모르는 상태. 예를 들면 내가 사교육비에 아이를 이제 아이가 좋은 대학에 갔으면 좋겠어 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교육비를 한 달에 100만 원을 썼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100만 원을 지불했다고 해서 반드시 이 아이가 대학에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하지만 이제 약간 투자의 의미, 그렇지만 아무런 소득이 없을 수도 있고 그 몇 배의 이제 이렇게 결과, 성과를 얻을 수도 있고, 요런 것들의 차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독서를 끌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깜짝 놀랐어. 이런 이제 설명들을 하면서 여기서 짚고 넘어갈 게 있다. paying과 베팅이 섞여 있는 최고의 교육이 있는데 솔깃하지 않습니까? 오, 밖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막 뭐가 막 넘어지네요. 최고의 교육이 있는데 바로 독서라는 점이다. 그런 생각 해보셨나요? 난 지금 최고의 <laughs> paying과 베팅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책을 샀을 때 내가 잃는 것은 책값이다. 내가 지불하는 건 책값이다. 엄밀히 말하면 종이 원가 및 제작, 그리고 유통과정에 대한 비용은 paying이고 책 내용 등에 해당하는 나머지는 베팅이다.
책 내용을 통해서 내가 변화한다면 적은 비용으로 10배, 100배의 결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다. 독서만큼 적은 비용으로 상단이 열려있는 일은 없다. 그래서 이렇게 너무너무 이렇게 자기계발서처럼 정말 답게 이렇게 독서를 이렇게 설명해내는 걸 보면서 또 깜짝 놀랐어요. 아, 사람들이 이제 가치나 뭔가 이렇게 추상적인 어떤 것들을 가지고 독서의 효용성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것만큼 확실한 거 있어? <laughs> 상단이 열려있는 엄청난 투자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게 너무 재밌었고요. 그래서 이제 많은 어떤 습관이나 이런 관련한 그런 책들, 막 습관 형성에 관한 이제 자기계발서들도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얘기해요. 후천적으로 만들어진 천재의 결정적 특징. 결국은 꾸준함인데 그 꾸준함은 의지가 아니라, 옛날에는 아, 넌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해? 아, 전 의지박약이어서 막 이런 이야기들이 통했다면, 아니야. 그걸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환경 설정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 부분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또 날려주시죠. 잊지 말자. 우리는 환경의 영향을 받는다. 의지보다 강력한 게 환경 설정이다. 적절한 환경 설정을 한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훌륭한 성과를 낼 수 있다. 당장 공부하거나 중요한 일을 할 때는 스마트폰부터 꺼라. 아, 그쵸. 뭐 하다 보면, 아, 메일 왔나? 한번 보고, 아, 뭐 하다 보면, 아, 게임 짤막한 거 한 판만. 이러면서 이제 뭔가 몰입하다가 나오고, 몰입하다가 나오고, 이런 이제 그런 행동들을 많이 하는데, 그거부터 꺼. 그리고 1시간 읽을 거야. 그러면 책을 읽고 1시간 뭐 다른 거에 몰입할 거야. 그러면 몰입하고, 그게 천재가 되는 첫걸음이다. 천재가 되는 방법도 막 알려주고 계시고, 그랬어요. 뭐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 사람들 이야기도 되게 마음에 들었었고요. 뭐 해야 할 것, 하지 말아야 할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엄청나게 구체적인, 하지만 안다고 누구나 다 따라하지는 않는, 아니, 않는다고 하기 못하는, 그런 부분들을 그냥 다 털어주시는 것 같아서, 어이씨, 이런 거, 어이씨, 나 젊었을 때 나왔으면 진짜 내가 조금 더 <laughs> 빠릿빠릿하게 잘 살 수 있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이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마무리를 하면서 맺는 말을 적어주셨는데요. 쉽지 않은 인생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날갯짓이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는 새로운 상황에 직면할 수밖에 없다. 취업을 하고 이직을 하고 때로는 자신만의 사업을 추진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뜻밖의 사건을 접하는 게 우리의 인생이다. 매번 새로운 실전을 마주할 때마다 우리는 아기새가 처음 비행하듯 평온했던 둥지를 뒤로하고 새로운 날개짓을 시작해야 한다. 두렵고 무서울 수 있겠지만 우리는 그 작은 날갯짓을 시작으로 결국 인생을 나는 자유를 얻을 것이다. 실패해도 괜찮다. 제1원칙만 지킨다면 결국에는 원하는 곳으로 날아갈 수 있을 것이다. 제1원칙! 망하지 말 것. <laughs> 망하면 안 된답니다. 한국 사회에서 망하면 우리는 정말 사회적 안전망이 너무나도 취약하기 때문에 망하면 그걸로 골로 갈 수 있다. 근데 실패는 괜찮다 라는 이야기들을 해줘서 또 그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믿기지 않을 수 있겠지만 실제로 우리가 사는 복잡계에서는 나비의 날개짓이 태풍의 시작이 될 수 있다. 직접 경험한 결과와 간접적으로 접한 이야기들의 결론은 똑같다. 정말 믿기지 않을 만큼 커다란 결과라도 작은 날갯짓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점이다. 어떤 이유로 지금 무기력해졌어도 운동화를 신고 밖으로 나가서 달려야 한다. 달리기가 힘들다면 걸어도 좋다. 아무것도 하기 싫어도 책 한 쪽이라도 읽고 생각해야 한다. 한쪽마저 버겁다면 한 줄이라도 좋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아주 작은 날갯짓이니까. 작가로서 독자분들에게 바라는 것 중 하나는 함께 나눴던 이야기 중에서 딱 하나 정도는 꼭 실천으로 옮겨보는 거다. 거창할 것도 없다. 말투 이야기 중에서 하나만 실천해도 좋고 집중력을 올리기 위해 소음으로부터 자신을 철저히 차단하는 연습도 좋다. 사업을 꿈꾸고 있다면 함께 공부한 사업의 핵심 요소를 따져보면서 노트에 자신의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가족을 왜 소홀히 대했는지 알았다면 고맙다는 수줍은 표현부터 와락 안아주는 적극적인 행동까지 딱 한 번만이라도 진짜 날갯짓을 해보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린다. 이렇게 하면서 끝을 맺어요. 자기계발서 되게 난 그런 책 안 읽어 뭐 이런 사람들 가끔 만나요. 저는 이제 책방을 하고 있기도 하니까 저는 이제 되게 다양한 책들, 책 자체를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책을 읽는 것보다 사실은 책을 그냥 좋아해요. 책이 만들어지고 책을 쓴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지 보기도 하고 책을 어떻게 만들었나, 표지는 어떻게 된, 어떤 사람은 어떤 출판사에서는 이런 색을 많이 쓰는가, 어떻게 이런 제목을 생각해낼 수 있지? 이렇게 만듦새부터 시작해갖고 만드는 사람들, 그리고 결과물로서의 책, 그리고 책을 읽는 동안에 그 저자하고 온전히 나하고 이렇게 내가 독차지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어느 날 막 저자 강연이나 이런 건 어쨌든 내가 실질적으로 가서 이렇게 봐야 되지만 책은 내가 나 오늘은 여기까지만 들을게요 하면 <laughs> 덮으면 끝나니까 책이라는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그래서 이제 막 자기계발서도 되게 좋아하고 이제 뭐 사회과학서도 좋아하고 에세이도 좋아하고 그림책도 좋아하고 만화책도 좋아하고 그렇다고 많이 읽지는 않는데 <laughs> 그냥 이렇게 책을 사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책방 주인장이 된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읽을 기회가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당신이 읽고 있는 것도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을 텐데 넓은 의미에서는 모두가 다 에세이고 자기 삶이고 자기 생각들, 지혜들, 살면서 경험했던 것들을 풀어내는 방식의 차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 그래도 자기계발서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할 수 없고요. 자기계발서가 좋은 건 내가 이 책을 읽고 딱 덮었을 때 당장 뭘 해야 될지 알게 해준다라는 점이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아, 알았어. 그래? 실력을 키워? 그 중에 하나만이라도 해? 알았어. 열심히 읽고 매일매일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야 되겠구나. 막 이런 생각, 아주 아주 그냥 간단한 그런 아이디어라도 이렇게 얻게 되고 해보게 하고, 아, 했는데 뭐 안 될 수도 있고 나랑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나랑은 안 맞네. <laughs> 막 이런 이제 결론을 내리기도 하고, 오, 이건 되게 좋은 팁이야. 그러면 이제 주변에 막 알려주기도 하고 막 이렇게 되는데, 내가 20대 때 읽었다면, 20대 초반이나 한 고등학교를 막 졸업하고 나서 그쯤에 읽었다면 훨씬 더 많은 좋은 영향을 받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은 인생의 한 중반기 정도일 텐데, 아, 다시 리바운드 탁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읽었습니다. 잘 읽었습니다. 한 번씩들 보세요. 삶의 변화, 다르게 살고 싶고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살고 싶다면 한 번쯤 읽어두면 좋을 책이었습니다. 안녕!